여기서 여기 코로드 mid 쪽에서 여기에 서서 이 틈, 이 작은 틈 사이에 데드록 궁을 씁니다. 그러면 이렇게 mid 쪽에 있던 사람이 잡히죠? 벽을 뚫어서 잡는 겁니다. 아니 이거 what? 무슨 너의 이름은 마냥 이렇게 <laughs> 실이 이어져 있는데요. 벽이 뚫리고 이렇게 잡힙니다. 어쨌든 저게 진짜로 심각한 거거든요. 아, 이름도 한번 바꿀 때가 됐는데 <laughs> 뭘로 바꿀까요? 오늘 맵은 선셋입니다. 오랜만에 안 해본 거를 살짝 해보고 싶은데. 오케이, let's go check! 아니, 제가 오늘 상점에 에보리 검이 떴는데 와, 굉장히 pussy가 좀 사고 싶더라고요. 굉장히 나쁘지 않던데 제가 방금 일어나서 첫 판이거든요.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제발 B! 제발 B! A입니다. <laughs> 어라? 왜 A죠? 와우, 개 많은데요. 아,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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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자꾸! 더 있거든요? 자꾸! 아! 아! 오, what? 연막샷 what? 무엇? 아, 됐고! 형님? 형님? 놔줘야지? 놔줘야지? 태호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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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야! 개새끼야! 형! B인데요? B인데요? B! 하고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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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많아! What? 뒤는 뭐죠? What? 아니 fuck! 아 fuck! 아니 fuck! What? A입니다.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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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대5를 하라고요? 아니 fuck! 아니 이게 뭐하는. 오케이, 저 궁이 있습니다. One tap! One tap! 아 fuck! 야, 나와! 나와! 하고요! 아니 fuck! 솔직히 이거는 개말 너무했잖아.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솔직히 이거는. 제가 얼마 전에 인터스텔라라는 영화를 봤는데 이야, 이게 재밌더라고요. 오, what? What? 이게 인터스텔라의 힘? 아! 무서워! 돌려도 될 것 같은데? 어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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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죽으면은 어라? 어라? 자꾸! 아, 야! 아! 오케이, 돌리자고요? 오, 아주 현명한 판단. One tap! 지금! 3, 2, 1. 어라? 어라? 너무, 너무 쉽게 얘기했는데요. 아까부터 계속, 다 어디, 확인했습니다. 한 대! 아이소 한 대!
아이소 한대? 저거! 어? 아니, 와, 이걸 레이더를 쏘고 나서 예. 아까 나한테 왜 그랬어? 너 또 왜 그러는데? 내가 저 어디까지 맞추냐니? 맨날 그런 식이야. 됐어, 나 갈게. 너는 뛰쳐나가 자문을 부술 듯이 다듬으면서 난 머리를 쳐먹고 한숨 쉬어 핸들을 안으면서 이런 광경이 너무 익숙해. 이제 웬만한 싸움에도 상처가 잘 안나. 이제 명품 쇼핑할 때처럼 너무 깐깐해. 네 기준 화나면 뒤끝 장난 정도 이주는 가니까 내가 죽일 놈이지 뭐. 내가 끝날 때면 틈내 다시지 뭐. 어라? 이렇게 한번 휩쓸러 가봅시다. 어구? 아이고! 지지입니다. 좋아졌습니다.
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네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.